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반 나눠줄게요. 나눠준 머리는 딸려오지 않도록 집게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는 손으로 한 번씩 빗질하신 후에 반 나눠줄게요. 왼쪽 머리부터 하셔도 되고요. 오른쪽 머리부터 묶어주셔도 돼요. 상관없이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면서 반만 빼주시면 돼요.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만 크기 만들어주시면 돼요. 머리 눌러준 상태에서 고무줄 살짝 들어 올려서 머리 살짝 느슨하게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남은 머리 최대한 짧게 만들어주는 과정이고요. 머리가 길지 않다면 그냥 묶어주면서 이렇게 반만 요, 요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돼요. 남은 머리 그냥 자연스럽게 두셔도 되고, 저는 긴 머리가 이제 머리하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최대한 좀 짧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밑에 모양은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위에 머리 그대로 내려서 손으로 꼭 빗질 해주셔야 돼요. 그럼 너무 지저분하게 나오기 때문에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남은 머리 반 나눠서 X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당겨준 상태에서 처음 반만 빼준 머리 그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빼줄게요. 남은 머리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한 번씩 빗질 해주면서 공간 사이에 머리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한 번씩 잡아당긴 상태에서 살짝 느슨한 느낌이라서 너무 느슨하게 만들면 좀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당겨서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긴 머리만 잡아서 그대로 위아래 서로 다른 방향으로 교차시켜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남은 머리까지 이제 머리 만들고 남은 머리까지 잡아줄게요. 잡아서 잡아서 이렇게 비틀어 줄게요. 한쪽씩. 바깥쪽 방향으로 비틀어 주시면 돼요. 안쪽 방향이 아니라 남은 머리까지 전체 잡아서 이렇게 비틀어 주신 후에 그대로 머리 잡아줄게요. 모아서 고무줄이나 머리끈 이용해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면서 반만 빼줄게요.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도 머리끈 사이에, 머리끈이나 고무줄 사이에 넣어서 끝머리 최대한 짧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는 길어서 또다시 반만 빼줬고요. 번 세 개 만들어줬어요. 밑에 남은 머리는. 위에 부분은 머리 벌려서 좀 머리 자연스럽고 예쁘게 좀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본인 스타일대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갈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지저분한 느낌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꾸안꾸 스타일 안에 그 안에서 좀 더 예쁜 모양 만드시면 되겠죠. 맨 밑에 부분만 조금 지저분하게 묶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조금씩 머리 삐져나오셔도 되고요. 그래서 첫 번째 머리 또 쉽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묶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반 나눠줄게요. 위에 머리 딸려오지 않도록 집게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머리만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남은 머리 반 나눠줄게요. 반 나눠서 오른쪽 머리부터 고무줄로 묶어줄게요. 왼쪽 머리부터 묶어주셔도 돼요. 묶어주면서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고무줄 끊어졌죠? 다시 묶어줄게요. <laughs> 머리 하나를 모아서 묶어주면서 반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남은 머리는 밑으로 빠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왼쪽 머리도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면서 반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위에 머리는 그대로 내려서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첫 번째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X자 모양으로 교차시켜 주시면 돼요. 반 나눠서 X자 모양으로 교차시켜서 느슨하지 않게 당겨준 상태에서 한쪽씩 머리 잡아서 그대로 밑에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줄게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밑에 왼쪽 머리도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당겨준 상태에서 이렇게 머리 넣을 때 공간 너무 느슨해졌다면 살짝씩 당겨서 이거 조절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사이즈로 조절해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머리 하면서 공간 사이 넣은 머리가 느슨해지거나 지저분해졌다면 다시 그 부분만 빼서 공간 사이에 넣어서 모양 더 만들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다시 빼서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다시 넣어서 그냥 다시 해주시면 돼요. 다시 넣어 잡아서 그대로 넣어서 느슨하지 않게 당겨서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빼준 머리만 긴 부분만, 긴 머리 부분만 잡아서 잡아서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으로 교차시켜 주시면 돼요. 왼쪽 머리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던 머리는 왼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보시면 교차시켜서 느슨하지 않게 당긴 상태에서 남은 머리까지 잡아주세요. 하나로 모아준 상태에서 양쪽 머리 그대로 비틀어 줄게요. 그대로 비틀면서 머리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짱짱하게 비틀어 주세요. 짱짱하게 비틀어서 머리 하나로 모아줄게요. 머리끈이나 고무줄 이용해서 묶어주면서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반 빼주는 크기는 달라질 수 있고요. 남은 머리도 고무줄 사이에 넣어서 저는 완전히 빼줬어요. 그래서 머리 밑에 머리 모양은 자유롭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긴 머리 분들은 접어서 그냥 가운데 묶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좀 다른 방법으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머리, 머리 조금씩 빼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벌려서 좀 볼륨 있게 만들어 줬어요. 위아래 이렇게 벌려서. 그래서 이렇게 저랑 같은 방법으로 안 하셔도 돼요. 좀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되니까 약간 꾸안꾸 스타일로 밑에 머리는 모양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헤어도 예쁘게 묶어보세요.